안녕하세요, 나이스초이입니다. 10월 1일, 10월 1일이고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제 하반기 처음으로 장거리 훈련이 있는 날입니다. 제가 훈련하고 있는 운동팀인 트레이닝데이에서 오늘 35km 장거리 훈련이 있어서 지금 여의도로 가고 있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clears throat> 여의도 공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생각보다 주차 자리가 없어서 좀 돌아가지고 주차를 했는데요. 오늘 이제 저희 모임뿐만이 아니라 다른 대규모 모임도 여기서 뛴다고 알려져 있어서 오늘 사람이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이제 준비를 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제법 아침 공기가 쌀쌀합니다. 실제로 제가 뛸 춘천 마라톤은 더 추울 것 같아요. 일단 10월 말이기도 하고, 춘천은 좀 산 골짜기 사이에 있다 보니까 더 추울 것 같은데 금방 익숙해져야겠죠? 진짜 한 달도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역시 고프로 이게 10인가?
이거 들고 뛸 수 있을까?
야, 근데 이거 엄청 많이 썼나 보다 벌써.
이거 크게 지금 잔뜩 묻었어.
그니까 더 멋있다. 튜닝된 느낌.
페이스 운영이 어떻게 되십니까, 다들?
고인다. 지속 증가.
어떻게 되십니까?
나 520, 한 520에서 519, 515?
아니, 무슨 소리야? 500에서 올라온데.
처음부터?
아니, 거기가 500 아니야?
아, 그렇긴 한데 너무 처음부터 550 해버리면.
아, 그치. 못.
바로 할 수 있어, 500?
아니요, 못해요.
그러니까 첫 바퀴 때는 좀 올리다가.
또 못할 건 없지, 근데.
530으로 시작해서 520, 510 이렇게.
그치, 그치. 그러려고 빌드업.
안 돼, 530 오면 안 될 것 같아. 그냥 530 깨질 것 같은다, 그러면? 안녕하세요.
아, 안녕.
아침부터 힘이 좋으시네요.
야, 이거. 예.
나 몰라, 아침에 먹은 게 없어가지고.
잘 먹을게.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숨차. 목 돌리기. 하나, 둘. 자, 일단 조별 색깔 조별로 A, B, C, D.
대번
A조, B조, C조, D조.
가져오셨나요?
아, 맞다.
아, 진짜요?
화이팅!
감사합니다. 두 바퀴만 뛰어도 돼요. 두 바퀴에 세 바퀴. 알겠죠? 두 바퀴에서 세 바퀴만 뛰어도 되고, 만약에 내가 풀코스를 뛰어야 되는데 거리 35km 못 채우겠다. 네 바퀴까지만 뛰어, 네 바퀴만. 그리고 세 바퀴 때 저한테 얘기해줘요. 너 몸이 이상하다 이렇게.
네 바퀴도 30km인데.
그래야 제가 알 수 있으니까 중간중간에 계속 얘기를 해줘야 돼요. 못 뛰겠다 이렇게. 그리고 처음부터 무리한 페이스 가지 말고 아예 느린 페이스 내려와요 다들. LS에 느리게 뛰는 겁니다 원래. 알겠죠?
네.
출발 준비할게요. 출발 준비.
화이팅 화이팅.
예, 화이팅 화이팅.
이제 출발합니다.
출발한다. 가자 가자.
이따가 얼굴 표정이 바뀌겠지만.
그렇지, 바뀌겠지.
근데 엄청 더울 것 같아요 근데.
그러니까 딱 각인데?
530.
530.
최근 530 10km도 뛰어본 적이 없는데 저는.
<laughs> 530km 뛰어들이 뭔 말이야. 그동안 잘 뛰었잖아. 풀코스 짰는데.
아, 기분 좋은 날씨다 진짜.
오늘 날씨 진짜 좋다 날씨가.
이제 거의 2km 왔습니다. 2km.
2km, 2km.
밑으로 내려가야 되죠 그러면?
밑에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야 돼.
아, 그만.
만나는구나.
지점에서 만났다.
화이팅!
화이팅! 아, 화이팅! A조를 만났습니다.
A조 만났어.
거의 저희
A조를 만난 거면 거의 다 왔어 지금.
4km 거의 다 왔어요.
그러니까. 아,
자, 이제 C그룹 마주칩니다.
시그루 시그루
C그룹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C그룹이 제일 많구나.
아, 이거 이렇게 하기 잘했네. 이거
이제 6km 왔습니다.
얘기해줘가지고 저희가 알려줄 거야. 누가 디자인하는 거예요? 여기 디자이너 있어요? 네, 임준이었어요.
자, 화이팅! 아, 저희도 거의 다 왔어요.
아, 한 바퀴 돌았습니다. 한 바퀴.
두 개 까서 나. 얼음물 먹어.
아, 힘들다.
시원한 거 주지.
미지근한 거 먹겠습니다. 오케이. 아, 고프로 놓고 뛰어야겠다. 무겁다. 아, 두 바퀴. 두 바퀴 끝.
안녕하세요. 오늘 마라톤 하시는
아니요, 저희는 따로예요.
아, 그래요?
예, 예.
여기가 지금 초소 관련해서 자전거가 많이 들어오거든요. 근데 한쪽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아, 네네. 아이, 화이팅, 화이팅.
아니.
아, 쉽지 않다 진짜.
진짜 아까 힘들어가지고 나도.
너 여기 있잖아. 왜냐면 형은 뛴 게 많아가지고 생각보다 남들보다 안 힘들 거야. 그냥 컨디션만 안 좋으면 뿐이지.
와,
그런 거야. 박스 사오길 잘했다.
이렇게 뛰고도 아직 3km가 남았네요.
3km. 그래.
분 계신가요?
3km요?
여의도 공원 한 바퀴.
아, 안 해?
어. 3km?
더 못한다.
가서 개빈이 형 그거 받자. 협찬품.
저희 그것도 받을까요? 그거 물건도 받고.
그러니까.
근데 신발 이건데?
안돼, 안돼, 안돼.
그러니까 다른 게 타볼게 그럼.
가시죠. 여기서부터 할까요? 그러면 딱 3km일 것 같은데. 아, 다리 안 움직인다. 제 마지막 35를 채우기 위해서 여의도 공원 내부 한 바퀴를 돌고 있습니다. 호흡은 남는데 다리가 남지 않는 느낌. 이제 진짜 다리에 완벽하게 지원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종아리, 햄스트링.
이제 마지막 300m 남았습니다. 동마 이후로 이렇게 길게 뛴 건 처음인데 다리가 망가질 것 같고 힘들지만 확실히 장거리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빨리 들어가 볼게요. 좋습니다. 거리 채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
오, 땀.
와, 맛있어. 잘했어, 잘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리커버리 하는 방법은 사우나 가셔서 뜨거운 물, 차가운 물 반복하신 거 좋고, 그리고 집에 가자마자 바로 아이싱 해주는 거 좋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그 카프 슬리브죠, 카프 슬리브. 이거를 끼고 주무세요. 잘 때. 아시겠죠?
네.
그래야 종아리가 많이 괜찮아질 거예요. 자, 그럼 오늘도 고생하셨고 밥 드실 분들만 남으시고 나머지 다 해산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한 번만 주세요. 이게 뭐예요?
고생하셨습니다.
여기요.
우와! 오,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오, 맛있겠다. 네, 훈련이 끝났고요. 커피 한잔 하고 이제 집에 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힘들었던 35km지만 그래도 잘한 것 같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스스로에게 만족합니다.